내가 역시 테드님이랑 붙을지는 전혀 예상을 못했지만, 자, 바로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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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지근입니다. 자, 오늘은요 바로 브롤스타즈 유튜버 이상형 월드컵이 있길래 어 제가 궁금해서 한번 들어와 봤는데 어 두 가지가 있네요. 어 브롤스타즈 유튜버 그리고 브롤스타즈 유튜버 이상형 월드컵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오른쪽에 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브롤스타즈 유튜버 이상형 월드컵에 지근이는 나올 수 있을지 그것도 굉장히 궁금하고, 지근이가 제일 좋아하는 브롤스타즈 유튜버는 누구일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테드님이랑 우리
아카이노님 달짝지근한 천 개 감사합니다.
아 아카이노님 천개 고맙습니다. 자, 테드님이랑 우리 엔젤 유튜브님 이렇게 두 명이 올라왔는데, 이거는 제가 며칠 전인가 몇 달 전인가 테드님이랑 사진을 같이 찍었거든요 여러분들. 테드님 진짜 제가 존경하는 유튜버이기 때문에 테드님 가겠습니다. 십육 강전 바로 두 번째인데, 홀리님이랑 우리 원식이님, 원식이님이 트로피는 좀 더 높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저는 홀리님이랑 직접 만났었고, 원식이님이 제가 정확하게 누군지는 제가 기억은 안 나지만 친분도 어떻게 보면 좀 중요하기 때문에 홀리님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가겠습니다. 규짱님 대 프리씨. 이거는 솔직히 규짱님도 제가 만나봤지만 프리님도 만나봤고, 그렇지만 프리랑 같이 영상도 찍고 했었으니까 엘프리모 프리님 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리 갈게요. 자, 다음 네 번째입니다. 맨유님 대 울버님. 솔직히 제가 어, 울버님 영상이나 민웅님 영상을 잘 보진 않아요. 제가 이 두 분이 뭐 하시는 분들인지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브롤스타즈 하시는 분들인 건 알겠는데 내 둘 다 몰라, 두 분 다. 와, 이건 누굴 고르지? 어, 저는 그러면은 프로필 사진이, 어, 민웅님이 조금 더 저기 크로우가 있어가지고 뭔가 좀 더 깐진하기 때문에 저는 민웅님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분도 제가 유튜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누군지를 잘 몰라가지고. 자, 다음번 다섯 번째고요. 어, 나 나왔다, 나 나왔다, 나 나왔다. 야, 진짜 내 나왔는데? 여러분들 저 나왔습니다. 야, 여기서 너가 나오냐? 어, 저, 저 예상 못했는데, 어, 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뭐지? 지근 브이에스 그노. 야, 이거는 인증샷 좀 찍고. 누가 봐도 그노인데 이러고 있는데 여러분들. 구독자 만 삼천 명, 그노씨는 구독자 만 천 명. 뭐 구독자로 따지는 건 아니지만, 자, 하여튼 저는 그래도 삼, 사 년 방송을 했는데 그노씨는 일 년도 아직 방송 안 했습니다 여러분들. 저를 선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저는 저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지근 가겠습니다. 헛! 저가 올라가야죠 제가. 어, 윤겔라님이랑 브롤매드무비님. 이야, 두 분 다 제가 만나는 봤습니다. 브롤매드무비님이랑은 카톡을 하는 사이지만 니얼굴 윤겔라님은 직접 만나는 봤지만 연락을 하는 사이는 아니고, 친분이냐 아니면은 유명하신 유튜버시냐. 일단은 솔직히 저도 니얼굴 윤겔라님을 고르고 싶긴 하지만 그래도 브롤매드무비님이 친분이 있으니까 그래도 브롤매드무비님을 고르는 게 낫지 않을까. 자, 브롤매드무비님 선택하는 걸로 하겠고요. 자, 브롤스타즈 유튜버 이상형 월드컵 마일드참치님, 준님인데, 솔직히 제가 마참님도 제가 실제로 만나봤고요. 준님도 실제로 만나봤습니다. 제가 직접 이야기도 십 분 이상 나눠봤고요. 두 분 다. 마참님 가겠습니다. 이거는 준님도 솔직히 실제로 만나서 도움도 많이 주셨긴 하지만 그래도 어, 마참이는 저랑 연락도 자주 하고 하니까. 자, 뽁구님 대 크로롱님. 야, 크로롱씨도 여기 나왔네. 뽀꾸님은 제가 며칠 전에 오프라인 경기에서 실제로 만나서 제가 이렇게 인사를 한 사이고요. 크로롱씨는 아직 실제로 만나본 적은 없지만 카톡을 이렇게 하면서 이게 친분 월드컵 아니냐고. 절대, 아, 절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친분 월드컵 아니에요, 여러분들. 브롤매드무비님이 친분이 있으니까 그래도 친분도 어떻게 보면 좀 중요하기 때문에. 자, 뽁구님 대 크로롱씨. 음. 아, 여러분들 뽀꾸님이 지금 좀 더 많으신데 댓글로는 그래도 저는 크로롱 가겠습니다. 크로롱. 아, 왜 여러분들이 크로롱 가냐 그러는데, 저는 어 컨텐츠적으로는 크로롱님 컨텐츠를 제가 좀 많이 그걸 할라 해요. 습득을 하려 해요. 습득. 야외 방송을 하면서 브롤스타즈나 이런 컨텐츠 같이 또 찍을 수 있는, 제가 선호하는 거는 크로롱님처럼 저런 영상을 찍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찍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뽀꾸님을 고르겠지만 저는 반전있게 크로롱님 가겠습니다. 뽀꾸님 십육 강에서 떨어지다니. 자, 브롤스타즈 유튜버 이상형 월드컵 이제 팔 강전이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고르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거의 다 아는 유튜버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 고르기가 좀 힘든데, 홀리님 대 프리님. 어, 홀리형 잘생기셨죠? 실제로 만나도 굉장히 잘생기셨는데 저는 프리님 영상도 보면서 어, 많이 이렇게 배우고 있기 때문에 저는 어, 외모는 홀리님이 좀 더 잘생기셨지만 어, 저는 그래도 프리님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롤매드무비님 대 크로롱님. 자, 여러분들은 브롤매드무비님이 조금 더 많겠, 많을 수 있겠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크로롱님 가야 돼요. 왜냐면 제가 진짜 좋은 컨텐츠라는 게 제가 크로롱님 컨텐츠 보면서 많이 배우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어, 브롤매드무비님 재밌죠? 저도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는데 그렇지만 저는 크로롱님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해를 좀 해주시고. 자, 민웅님 대 지근님.
민웅님 대 지근님. 솔직히 민웅님 내, 제 누군지 진짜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아, 진짜 제가 주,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굉장히 죄송한데 제가 누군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저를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자 지근이가 사 강전 올라갔고요. 좋습니다. 앙테드님 대 우리 어 마일드 참치씨. 아, 여, 결승전에서 붙어야 될 두 분이 여기 오셨네 지금. 아, 진짜 롤모델은 테드님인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 고민이 진짜 깊은데 이거. 테드님 대 마일드 참치님. 오케이, 인맥으로 가면은 솔직히 마일드 참치씨를 가야 되는데 그래도 저는 제 롤모델인 테드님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자, 너무 막강하신 분이 여기 지금 나와가지고 어쩔 수가 없네요. 자, 테드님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리님 대 테드님 이제 사 강전이고요. 프리님을 고를지 테드님을 고를지 자, 바로 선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리님 대 테드님, 바로 테드님 고르는 걸로 해야 되겠죠. 이거는 저는 롤모델인 테드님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승전 축하드리시고요. 자, 크로롱님 대 지근. 크로롱님 대 지근. 야, 이거 지금 결승 각이냐 이거? 야, 지금 결승 각이냐 이거? 가만히 있어봐. 아, 제가 좀 크로롱님을 선호를 하고 있지만 이건 씨, 내가 올라가야 되냐 이거 결승전. 지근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근 제가 올라가야죠 결승. 인정합니까 여러분들? 인정. 자, 이제 결승전이고요. 어, 테드님 대 지근 결승전입니다 여러분들. 와, 내가 결승에 올라올지 모르겠다. 내가 역시 테드님이랑 붙을지는 전혀 예상을 못했지만 솔직히 지근 자리에 마일드 참치씨가 와야 이게 정상인데, 테드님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유튜버입니다. 그리고 지근 그래도 나름 자부심 있는 유튜버. 삼, 사 년 동안 방송 접지도 않고 꾸준하게 제가 제 인내심으로 방송을 한 지근. 테드님 대 지근. 자, 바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지근이가 생각하는 브롤스타즈 유튜버 어, <clears throat> 월드컵 결승전은 바로 여러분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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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지근입니다. <laughs> 제가 일 등이죠 여러분들. 마음속에 제가 일 등입니다. 마음속에 제가 일 등이야. 마음속에. 여러분들 마음속에서는 제가 일 등입니다. 어, 제가 브롤스타즈 유튜버 중에 제가 마음, 제 마음속에서는 제가 일 등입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여러분들 생각은 어쩔지 모르겠지만 제 마음속에 제가 일 등입니다. 자, 하여튼 여러분들 우리 지근씨 어, 어, 브롤스타즈 유튜버 이상형 월드컵 일 등 어, 축하드리고요. 음, 하여튼 여러분들 어, 지근님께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어, 우리 브롤스타즈 유튜버 이상형 월드컵 오늘 한번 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잘 보신 분들 영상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지근티비의 지근이었습니다.